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지난 시간 어문계열 전공 중에서는 학생들에게 선호도가 꽤 높은 전공인 영어 영문학과에 대해 분석했던 것에 이어 오늘은 어문계열 전공 중 소수어과에 해당하는 전공들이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형계획 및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결에 대해 정리하는 콘텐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소수어과라 함은 앞서 분석했던 영어 영문학과 그리고 앞으로 분석할 어문계열 전공 중에서는 메이저인 국어국문학과, 중어중문학과, 일어일문학과 그리고 한중일의 영어만큼은 아니지만 외국어 고등학교 학생들을 중심으로 어느 정도 준비하는 학생들이 많은 불어불문학과, 독어독문학과, 서어서문학과, 노어노문학과를 제외한 모든 언어 및 국가와 관련한 전공들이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소수어과 자체가 생소하신 수험생 여러분들도 많으실 텐데 소수어과들의 정체성에 대한 설명은 지난 이천이십오 학년도 소수어과 콘텐츠를 통해 확인해 주시고 오늘 이 콘텐츠에는 추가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결 및 합격을 위한 입시 전략에 대해서도 다루었기 때문에 소수어과 및 여러 어문계열 전공 지원에 관심이 있으신 학생들께서는 지난 콘텐츠와 오늘 콘텐츠를 꼭 능동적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콘텐츠의 주제인 소수어 전공들이 모음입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가 한국외국어대학교라는 이름에 걸맞게 가장 다채로운 소수어 전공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예 전국에서 한국외국어대학교만 운영하고 있는 이탈리아과, 네덜란드어과 등의 전공들도 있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를 제외하면 그래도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정도가 꽤 다양한 소수어과들을 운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학과 정체성들에 대해서는 지난 이천이십오 학년도 소수어과 분석 콘텐츠에서 설명해드렸으니 바로 소수어 전공들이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결에 대해 살펴보자면 소수어 전공들은 어문계열 학과에다가 소수어문학과라 더더욱 외고 국제고 학생들이 유입이 잦은 과입니다. 당연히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학생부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이 입결이 가장 높은데 한국외국어대학교의 경우 이 팀장이 매년 한국외국어대학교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에서 설명해드리고 있기도 하지만 원점수 및 등급 환산점수 중 상위값을 반영한다는 상당히 독특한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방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 점 몇몇 등급 이렇게 내신 성적을 입결로 발표하기 애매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는 환산점수를 공개하고 있으니 여러분이 성적을 환산점수로 계산하신 뒤 실제 입결 자료와 비교해보시는 것이 더 정확하겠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학생부 교과 전형은 논외로 하고 생각해보자면 말씀해드렸듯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소수어과들에는 외고 국제고 학생들 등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이 많이 유입되어서 최고 입결이 이 등급 중반부터 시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명지대학교 아시아 중동 어문학부 아랍지역학 전공 학생부 교과 전형들의 경우 명지대학교 인문계열 모집 단위들에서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은 이 점 오 등급, 학생부 교과 교과 면접 전형은 이 점 육 등급 전후로 입결이 잡히는데 아시아 중동 어문학부 아랍지역학 전공이 메이저과가 아니라 선호도에서 밀려서 이 등급 후반에서 입결이 잡힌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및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든 학생부 종합 전형이든 네임밸류상 이 등급 중후반부터 입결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이 단연 입결이 가장 높고 그 다음으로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학생부 종합 전형이 그 뒤를 따르고 있는데 중간에 명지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들이 있으며 그 다음에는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학생부 교과 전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 사 등급대로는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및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학생부 종합전형들이 입결이 있는데 학생부 종합전형이기도 하고 범위가 원체 넓어서 직접 각 모집 단위 입결을 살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어문계열 전공들 중에서도 마이너에 해당하는 소수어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소수어과들이 입시와 관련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소수어과 입시를 준비할 때 맹점은 학과의 보편성이 없다는 점입니다. 사회과학 계열 전공들은 정치외교, 국제학과 이런 식으로 한 학과를 준비하다가도 진로 및 전공 선택의 변경이 나름대로 수월하다거나 사회 문제에 대한 탐구가 보편적으로 사회과학 계열 전공들에 먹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한편 소수어과의 경우 애초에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만 운영하는 전공들도 많다고 했고 소수어과를 운영하는 대학 자체가 많지 않은 데다 라인이 겹치는 대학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아랍 및 중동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대학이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명지대학교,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조선대학교 이렇게 있는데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에 지원한 학생이 아랍 키워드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명지대학교에 지원하지는 않겠죠. 경영이나 사회과학 계열 전공같이 운영하는 대학이 많은 메이저 전공들의 경우 경영 또는 해당 전공을 정확히 저격한 비교과로 도배를 하고 그 안에서도 또 특별한 컨셉을 뽑는 전략이 유효한 경우가 많은데 소수어과의 경우 양날의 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도에 정확히 초점을 맞춘 비교과를 가지고 있는 학생의 상황을 가정해보겠습니다. 이 학생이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인도학과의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한다면 학과 적합성 측면에서 정말 폭발적인 시너지를 내서 합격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그렇지만 수시 여섯 장의 카드 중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인도학과만 쓸 수는 없으니 다른 국제 관련 전공에 지원한다고 했을 때 물론 인도 및 국제관계 등에 대한 관심이 국제학과에 적합한 것은 맞으나 우리 학과에는 인도 지역 관련한 연구를 하시는 교수님이 계시지 않은데 왜 지원한 것인가 등의 질문을 받으면 난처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추천해드릴 수 있는 전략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여러분이 관심 있는 대학의 국제 관련 전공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교수님들이 전공을 쭉 확인해보고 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앞서 말한 인도 같은 경우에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인도학과가 아니더라도 서울대학교 아시아 문명학부 교수님 중 인도를 전공하신 교수님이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교수님들 중에 해당 국가에 대해 전공을 하신 교수님이 계시다면 인도학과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지원이 가능할 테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특정 국가가 아니라 지역권 및 관련 국가까지를 탐구 범위로 잡는 것입니다. 폴란드, 헝가리 이런 식으로 특정 국가가 아니라 동유럽 전반에 대한 관심을 보여준다면 동유럽 관련 학과에 포괄적으로 지원할 수 있을 것이고 동유럽인 만큼 소수어과보다는 그나마 메이저한 러시아 관련 학과도 함께 준비할 수 있으니 말입니다. 또한 전북대학교에서 프랑스 아프리카 학과를 운영하는 것처럼 프랑스와 아프리카는 식민지배 역사를 비롯해 밀접한 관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프랑스 관련 전공을 준비하면서 아프리카에 대한 비교과도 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선 인도의 사례를 다시 들면 최근 인도의 젊은 층들이 중동으로 이주한 것과 관련해 또 중동과 관련한 비교과를 만들 수도 있겠죠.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의 경우 소수어 전공을 운영하는 대학 중 가장 높은 대학이기 때문에 해당 전공을 지망하고 이런 식으로 학과 적합성에 걸맞은 비교과를 가지고 지원한다면 학생들이 점차 늘어난다는 점에 대해서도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또 사실 소수어과나 어문계열의 경우 인기 전공은 아니다 보니 입결 때문에 원래 희망하던 과가 아닌데도 돌려서 갑작스레 지원을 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사실 소수어과 저격 비교과를 가지고 있는 학생 자체가 드물기도 하고 앞서 말씀해드렸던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소수어과 학생부 종합전형에 슬금슬금 등장하고 있는 전공 적합성을 만족하는 학생들을 제외하고도 어느 정도 파이는 있기 때문에 이 빈자리를 노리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삼 학년 때 이런 결정을 하셨든 원서 접수에 임박해서 이러한 결정을 하셨든 일단 보편적으로 중요한 것은 영어 및 제이 외국어 과목의 성적을 철저히 관리하셔야 또는 하셨어야 한다는 점, 그리고 특정국을 지정하지 않았더라도 국제 분야에 대한 관심이 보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애초에 소수어과 입장에서도 학생이 특정 언어를 할 줄 안다거나 해당국에 엄청난 관심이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크게 하지 않고 있고 처음부터 가르쳐 나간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높은 외국어 성적에다 국제 관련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면접을 통해 학과 적합성을 끌어올리겠다는 각오로 한번 학생부 종합전형에 도전해보셔도 괜찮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 팀장과 면접 솔루션을 진행했던 학생들 중에서도 해당 국가에 대한 비교과가 딱 한 줄 적혀 있었는데 이 팀장과 이를 정말 열심히 디벨롭해서 결국 합격을 거둔 사례가 있으니 말입니다. 그러면 소수어과 및 전반적인 어문계열 전공을 지망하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오늘 이 콘텐츠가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